청춘 업로드 조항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취업과 관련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 돈을 벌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접근하는 경우도 있고, 남들도 하고 또 나도 비슷하게 평범하게 살고 싶으니까 취업을 하려고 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 것 때문에 취업에 대한 본질적인 부분을 잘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취업에 대한 본질 세 가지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취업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업은 여러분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한마디로 잡, 직업을 구하는 것, 직장을 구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직업을 갖는 것이, 일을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자, 근데 취업이라고 하는 것은 기업의 관점에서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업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우리 회사를 보다 성장시킬 수 있거나 보다 잘 운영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인재를 선발하는 것입니다. 우리 동료를 뽑는 거예요. 그렇게 봤을 때는 여러분들의 관점과 기업의 관점 혹은 기업의 현직자분들의 관점이 다르다는 것이에요. 자, 이 부분을 좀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여기에 취업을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함께 무언가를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 무언가라고 하는 것을 가치라고 얘기합니다. 어떠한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 개인이 아니라 기업이라고 하는 집단의 형태로 모이는 겁니다. 개인이 해결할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은 다 집단화가 되었을 때, 즉 기업의 형태였을 때 보다 큰 가치를 창출하고 제공하게 되겠죠. 자, 그러한 어떤 가치를 창출하고 제공하기 위해서 다양한 일들을 함께하거나 개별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연결이 되었을 때 원하는 기업의 비전과 미션이 달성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개인은 기업에 있어서 어떠한 존재냐라고 했을 때는 소속원이 될 수도 있고 파트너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는 기업인데 기업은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게 비전과 미션입니다. 여러분들도 개인적인 비전과 미션을 갖고 있을 겁니다. 즉, destination, 목적지에 가까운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꼭 달성이 되거나 거기까지 가지는 못할 수 있겠지만은 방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기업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어느 정도 일치하는 것.
그런 모습이 좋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런 건 뭐냐? 결국에는 내가 이 회사에 지원한 동기, 기업이랑 가고자 하는 방향이 비슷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이 일을 하는 이유나 이 일을 함으로써 기업에 어떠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쳐야 되고 그것은 비전과 미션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어느 기업은 친환경적인 제품을 만들어냄으로써 환경을 보존하고 환경을 더 깨끗하게 정화하는 목적을 갖고 있다라고 칩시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그러한 환경과 관련된 비전, 미션을 갖고 있다면 더 좋겠죠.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한 거예요? 그것을 달성할 수 있는 역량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업한테 어필을 해야 되는 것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이 기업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일맥상통하거나 비슷하다라고 얘기하는 것. 그리고 하나는 그러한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나의 역량이 기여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가치나 목적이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다른 하나는 역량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역량을 통해서 현실화 시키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그것이 현실화되면 될수록 나와 기업이 추구하는 어떠한 것을 이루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예요? 보람이 있고 뿌듯하고 행복할 수 있고 무언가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게 일단은 돈이 되겠죠. 혹은 사회적 임팩트, 소셜 임팩트라고 얘기하는데 사회에 긍정적인 효과를 내는 것들이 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얘기할 수 있는 것은요, 연결하기입니다. 취업에 있어서 두 가지 연결하기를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그 두 가지가 뭐냐면은 하나는 과거, 현재, 미래를 연결하는 거고요. 어떤 과거, 현재, 미래냐면요, 나의 과거, 현재, 미래도 되고요. 기업의 과거, 현재, 미래를 연결하는 것도 됩니다. 또 있습니다. 나라는 사람과 직무와 회사 혹은 사회와 연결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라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고 그 직무를 하는데 나라는 사람은 어떠한 역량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기업한테 어떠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지를 연결하는 겁니다. 이 연결하기를 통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설득력이 올라가게 되는 거가 되겠죠. 그리고 이 연결을 할 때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느냐면요, 아까 과거, 현재, 미래라고 했잖아요. 즉 나의 과거 경험을 통해서 나의 역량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현재 나를 보여주는 거고요. 그것을 통해서 앞으로 발생하게 된 내가 그 일을 했을 때 나타나는 모습을 그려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함으로써 우리는 설득력이 있는 자기소개서와 면접 답변을 만들 수 있다는 것. 취업의 본질 두 번째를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요, 바로 행복입니다. 자, 여러분들 취업을 하는 것 혹은 일을 하는 것, 이 사람을 뽑는 이유는요, 결국에는 행복이랑 맞닿아 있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이랑 같이 하면은 경제적인 소득도 얻어서 행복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랑 일하니까 행복한 것도 있는 겁니다. 그 얘기는 좀 더 보다 바른 인성과 보다 나은 사회성과 보다 나은 대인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이 취업을 하는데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어떤 대인관계나 사회성, 어떤 인성적인 측면도 계속해서 개발시켜 나가셔야 합니다. 인품이 더 좋아지고 인격이 더 좋아진다면은 여러분들 취업 더 잘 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라면은 너무나 다행이고요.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간과하고 계셨다면은 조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as that hard, you'll be my million stars.
이상으로 취업에 대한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